토요일 현지 시간 새벽 로스앤젤레스 이스트 할리우드의 산타모니카 대로변에서 한 차량이 나이트클럽 입장을 기다리던 군중을 덮쳐 최소 서른 명이 다쳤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충돌 직후 격분한 구경꾼들이 운전자를 공격한 것으로 전해졌다. 로스앤젤레스 경찰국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해당 운전자는 총상을 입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다. 다만 그가 언제 총을 맞았는지 차량 돌진과 총격의 연관성이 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이 사고로 스물세 명이 병원과 외상센터로 옮겨졌으며 로스앤젤레스 소방국은 이 중 일곱 명이 중태라고 밝혔다. 애덤 뱅거펜 소방서장은 사고 당시 버몬트 할리우드 클럽 앞에는 입장을 기다리는 여성 중심의 대기열이 있었다며 닛산 버사 차량이 줄을 서 있던 사람들과 음식 자판대 valet parking 구역을 잇따라 들이받았다고 설명했다. 사고 당시 현장에서 핫도그 가판대를 운영하던 마리아 메드라노 씨는 싸움이 벌어진 직후 차가 군중을 향해 돌진했다며 차가 가판대를 들이받아 스탠드가 무너졌지만 가까스로 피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메드라노 씨는 사고 직후 총성으로 추정되는 소리를 들었다며 모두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다. 사고 전날 오후 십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 레게힙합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었다.